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 속에 은총을 청하는 기도를 바치겠습니다 다같이 하겠습니다 주님 코로나19라는 낯선 공포와 불안을 온몸으로 겪으며 주님의 자비를 간청하는 저희를 구워보시어 필요한 지혜와 은총을 내려주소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질병의 진단과 치료를 위해 헌신적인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의료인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고 질병의 확산 방지를 위해 온갖 시골을 마다하지 않는 정부와 관계 당국에도 지혜를 내려주시어 하루빨리 이 사태에 대한 해결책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관이 질병으로 인해 고통과 공경 중에 있는 모든 이들이 다시 일어나 어려울 때 힘이 되어 주신 주님을 찬미할 수 있도록 치유와 도움의 은총을 베풀어 주소서. 성과 성령과 함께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의 도움이신 마리아 저희를 위하여 대천사 라파엘 가정을 위한 기도 바치겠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에게 순종하시며 가정생활을 거룩하게 하신 예수님 저희 가정을 거룩하게 하시고 저희가 성가정을 본받아 주님의 뜻을 따라 살게 하소서 가장 생활의 자이며 목업이신 성모 마리아와 성요생 저희 집안을 위하여 기도주시어 모든 가족이 건강하고 축복게하시며 언제나 주님을 섬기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다가 주님의 종으로 영원한 천상 가정에 들게 하소서 아멘. 다 같이 주목경 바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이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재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축복의 기도를 바쳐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께서는 사람이 되신 성자를 성가정 안에서 태어나 가정의 깊은 유대 안에서 자라나고 인간의 걱정과 기쁨을 맛보게 하셨나이다 그러므로 주님 겸손대의 청하오니 이 동강성당에 있는 모든 가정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어 주님의 은총으로 힘을 얻으니 가정들이 온갖 복을 누리기, 누리고 화목하며 가정교회로서 세상에서 주님의 영광을 증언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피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함께 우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